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삼성전자의 추세 전환에 의해서 이 D램 값이 상승이 맞물리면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추세 전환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엔비디아가 제2의 HBM인 소캠, 이 소캠을 공개를 하면서 관련주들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 세계 최초 CXL 메모리 1.0 및 2.0 검사 장비를 상용화한 기업인 바로 네오셈. 이 네오셈의 주가 흐름과 이슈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의 흐름이 작년과는 좀 많이 달라진 거를 좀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바로 대시세가 나올 종목들, 그리고 세력들의 신호, 이 신호가 온 금맥 종목을 제가 영상 마지막에 준비해놨으니까 포트폴리오에 대시세 종목 하나는 넣어두셔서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2025년 하시는 모든 일 잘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좀 먼저 볼게요. 요거 네오셈인데 뉴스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어떤 종목들이든 간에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시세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 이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요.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러면 자, 차트를 볼게요. 일봉상 차트를 딱 보면 지금 구간이 굉장히 방향성을 정하는 구간에 왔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보면은 기존에 481선 밑으로 내려갔지만 다시 올라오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딱 보면 뭐예요? 정배열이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요런 구간에서 뭐를 정할 수 있냐면 바로 요런 방향이 나와요. 올라갈지 떨어질지에 대한 방향. 근데 제가 볼 때 올라가게 되면 시세가 좀 나올 거예요. 시세가. 왜 그러냐면, 자, 여기 주봉이고요. 금맥 차트입니다. 금맥 차트. 자, 지난 9월에 한번 이렇게 내려오면서 금맥을 짚어요. 금맥을 짚으면서 세력들이 신호를 보냅니다. 무슨 신호냐? 바로 대시세에 대한 신호를 보내요. 대시세에 대한 신호. 이제 시세 나올 것이야 라는 신호를 세력들이 보냅니다. 왜냐면 자, 이 자리 보세요. 요 자리거든요. 일봉상 자리가. 근데 이 자리를 딱 보면 뭐가 보이냐면 바로 개미 털기 자리예요. 쭉 내리잖아요. 이러고 나서 올리죠. 이런 자리에서는 이렇게 세력들이 신호를 보내요. 자, 이제 올릴 거야 라는 신호. 이 신호가 나고 나서 바로 이렇게 상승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시세는 안 나와요. 대시세까지는 안 나오지만 지금 요 저항대를 뚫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여기서 뚫어 올리면 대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린 게 이게 만약 일봉상 자리에서 역배열인 상태에서 신호가 왔다. 요 금맥에서 신호가 왔다라고 하면 대시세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200%, 400, 뭐 300%, 400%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정배열이기 때문에 조금은 크게 갈 가능성은 없어요. 그러니까 요 자리에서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요 자리, 전고점 있죠? 여기 자리까지는 크게 갈 수는 있어요. 근데 이 이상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가기는 조금 힘들어 보인다. 힘들어 보인다. 가려면 다시 한번 뭐가 나와줘야 되냐? 이런 식으로 개미털기 나온 다음에 가야 돼요. 그러면은 이거 크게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요렇게 움직이다가 요렇게 갔다. 그러면 얘는 여기가 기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요 자리를 뚫기 힘들거든요. 요 자리를. 일단 1번 여기, 2번 여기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자, 그러면 현재 구간 한번 볼게요. 자, 11,000원 구간에서 계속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121선 밑으로 떨어지지는 않고 있는 모습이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맥 차트에서 뭐가 보이냐면, 자, 여기 저항대고 요거 지지란 이 중심선이에요. 요 중심선을 버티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자리에서 제가 아까도 처음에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고요. 급락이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지금 자리가 방향을 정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방향을 정하는 자리다. 그래서 차트상으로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 네오셈 요 핵심 자료 좀 준비해놨어요. 핵심 자료. 여기에 보면 제가 차트 분석을 좀 해놨는데 이 차트 분석이 뭐냐면 일봉상 차트 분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뭐가 나오냐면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제가 바닥에서 잡는 방법 알려드렸잖아요. 세력들이 신호가 오면 뭐다? 매수 타이밍이다. 그럼 어디다? 바닥에서 매수를 할 수 있다. 바닥에서. 근데 이거는 일봉상 자리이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고 매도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제가 여기다가 자세하게 좀 써놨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종목들이든 간에 세력들은 들어와 있는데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들 제가 여기다 넣어놨어요. 요거 확인하셔야겠죠, 주주분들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대시세를 잡아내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내는 바로 금맥 차트 설정이다. 금맥 차트 설정. 자, 세력들의 신호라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일봉상에서 잡을 수 없는 자리에 얘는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일봉상에 요 화살표들 보이실 거예요. 위에 보면 요 화살표들 매도 화살표까지 넣어놨기 때문에 요 금맥 차트 설정만 있어도요, 솔직히 다른 종목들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주식은요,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거든요. 최고.
자, 그러면 제 연락처 좀 알려드리면, 자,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예요. 이쪽으로 간단하게 그냥 네오셈이라고만 저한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모든 분들께 제가 요 매수매도 타점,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들, 대시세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아주는 금맥 차트 설정까지 들어가 있는 요 자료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이셔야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주식은요, 결국은 누군가 잃어야 누군가 딸 수 있는 약육강식의 세계이다. 저는 시소게임이라고 보거든요. 시소게임. 누군가 따면 누군가 잃을 수밖에 없는 시소게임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만 잘 보셔도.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있잖아요. 바쁘신 분들은 제가 요 무료 나눔 채널 운영하고 있으니까 차트 분석이랑 고급 정보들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제가 확실하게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충분히. 자, 그리고 여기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는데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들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음 주 급등 나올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제 연락처예요. 010-5759-9040으로 링크 요렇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요렇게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1기 때, 자, 현재 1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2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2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렇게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130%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KCS, 요 KCS고 요게 하이젠 R&M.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010-5759-9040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금맥 요렇게 간단하게 금맥주 원한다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